될 게 어디냐면은, 자, 조선시대 토지제도예요. 자, 우리 고려시대 때까지는 좀 배웠었던 기억나죠? 준영아, 공책 주세요, 공책. 자, 우리 조선 고려시대 토지제도 기억나죠? 뭐 있었어, 고려시대 거?
전식.
전시과, 역분전 뭐 이렇게 있었죠. 전시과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뭐였어? 이 토지를 주는 게 뭘 주는 거야?
토지.
땅.
땅을 주는데.
관리할 수 있는.
땅을 관리할 수 있는 권한만 주는 거야?
아니, 거기에서 그 받아요.
아,
그치. 수조권을 받는 거야. 수조권. 수조권을 갖고 있는 거야. 수조권. 이 수조권이라는 건 뭐야?
네.
수조권.
거기서 이제 그 세금같이 거둔
거기에 군인?
그치. 세금을 걷는 거야.
아, 맞아요.
노동력은 예전에 노급이었고.
아, 맞다.
그쵸? 요게 그대로 와서 조선시대 되면서 과전법이 실시가 돼요. 과전법. 근데 문제는 고려시대 전시과는 고려 전체의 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전현직한테도 주다 보니까 땅을 전국적으로 관리들이 소유하고 있는 일이 벌어져. 그치?
네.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안 되는 거야. 관리들이 받을 수 있는 땅을 한정적으로 만든 게 어디냐면 경기지방만. 이게 무슨 말이냐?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땅을 전국 땅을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관직을 해오면서 내가 전라도 전체를 가질 수도 있는 거야. 음서, 공음전 이런 거 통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세습해가지고 전라도 전체 땅을 가질 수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토지의 배분이 어떻게 돼? 백성들보다 관리들이 더 많이 갖게 되는 일이 벌어진 거야. 그래서 그러면 안 되겠다. 경기도 지방 외 것들은 다 백성들한테 줄 수 있게 하고 경기도 내에서 관리들한테 주자라는 법칙이 만들어진 거예요. 알겠죠? 이해돼요?
네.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 과전법은 뭐냐면 전현직 모두한테 줬었어.
전현직이요?
전현직 모두. 전현직이라는 말은 전직 관리야 현직 관리들. 알겠어? 자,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땅은 정해져 있죠. 줄 땅은 정해져 있는데 받을 사람은 계속 늘어나잖아.
네.
무슨 일이 벌어져?
땅.
토지가 어떻게 돼?
너무 모자라.
모자라져요. 그래서 태조 때 뭐가 실시돼?
직전법.
직전법이 실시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현직 관리에게만 지급이 되는 거예요. 현직 관리에게만 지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전현직 모두 준다고 했었잖아, 과전법 때. 그렇지. 여기에 이제 또 딸린 땅이 또 하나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수신전하고 휴량전이에요.
전현직 모두한테 관리를 줬다고 했었는데 <clears throat> 자, 수신전은 뭐냐면, 자, 남편이 관리가 됐어. 남편이 관리가 됐는데 남편이 죽어버린 거야.
네.
그럼 그 아내는 어떻게 살아?
잘 살아요.
돈을 자기가 벌 수도 없어. 그러니까 자, 남편이
수신전이죠.
죽은 후 아내에게 주는 거예요. 주는 땅. 알겠죠? 관리를 했는데 관리가 갑자기 죽어버려. 그럼 그 땅을 누구한테 주는 거야?
아, 네.
아내에게 주는 땅이에요. 알겠죠? 자, 휴령전은 뭐냐면 고아가 되는
휴양이에요?
휴량. 고아한테 주던 땅이에요. 그러니까 관리인 아빠가 죽었는데 엄마까지 죽었어. 그럼 걔는 어떻게 살아?
잘 살아야죠.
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땅을 준 거야. 근데 이 두 가지는 세습이 가능한 땅이었어요.
불가능.
명목으로는 세습이 가능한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과전법을 실시하고 이 두 가지도 있으니까 땅이 계속해서 모자라게 되는 거예요.
다 죽어요.
세습도 되는 땅인데 수신전, 휴량전도 매번 나가고 그 다음에 전현직한테도 은퇴했는데도 땅을 주니까 경기지방 안에서 관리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줄 땅은 없어지고 토지가 부족해지니까 현직 관리에게만 지급하는 걸로 바뀌고 전직이 빠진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수신전과 휴양전을 없애요. 오직 일하는 애들만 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수조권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야.
근데 여기 과전법 시행했을 때 수신전하고 휴령전 말고도 세습이 가능했어요?
과전법 자체는 세습은 안 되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관리가 되면 받는 건데 고려시대 때도 똑같아. 전시과는 세습이 안 돼. 근데 세습이 되는 땅들이 있었잖아.
네.
뭐였어? 공음전이랑. 이거 벗으면 안 돼. 자, 보고 있어? 자, 다시 얘기할게요. 자, 그러다 보니까 토지가 모자라지니까 모자랐던 부분들을 없앤 거야? 없애는 거야. 토지가 새는 부분을 다 막은 거야. 그래서 오직 일하고 있는 한테만 땅을 준 거야. 그러면 문제는 뭐야? 세습도 안 돼. 그치? 그리고 내가 나중에 노후 보장도 안 되고, 그치? 연금도 없으니까. 연금 날라갔잖아.
네.
전직한테 주던 거 날라갔잖아. 그치? 그리고 내가 잘못됐을 때 내가 가져갔는데 줄 땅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관리들이 불안해진 거야. 그래서 내가 관리로 있을 때 뽕을 뽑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부작용이 발생을 해요.
보자.
자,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얻기 시작을 해요.
자, 이게 직전법이 언제 생겼다 그랬어?
세조 때.
세조 때야. 세조는 어떤 왕이야? 어떻게 왕이 된 사람이야?
그거 그 조카 네.
조카를 몰아냈어. 그러고 나서 공신들이 생겼죠.
네.
걔네가 누구라 그랬어?
훈구.
훈구파. 그럼 이 직전법 돈을 받은 애들은 다 누구야?
훈구.
훈구파 애들이야. 그러니까 이 안에 얘네가 이빨 끌어 당긴 거야. 백성들한테 과도하게 세금을 매겨서 막 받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백성들이 살기 힘들어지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뭐가 되냐? 이제는 더 이상 땅을 주지 않게 됐어요. 땅을 안 주고 돈으로 주자. 바뀐 거예요. 조선시대. 드디어 지금의 월급제도와 같은 게 이때 마련이 돼요. 그래서 언제 되냐? 자, 명종 때 직전법이 폐지가 돼요. 명종 때. 알겠죠? 그리고 관수관급제가 이루어져요. 자, 농민에게 세금을 걷어요.
얘가 관수관급제.
농민에게 세금을 걷고 그 후에 국가가 관리에게 세금을 주는 제도로 바뀌게 돼요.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관리한테 땅을 줘서 관리가 거기서 세금을 받아서 살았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관리가 뭐 이것저것 명목 넣어가지고 세금 늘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백성들의 세금이 늘어나는 거야.
네.
근데 나라에서 걷는 세금 정해져 있어요. 생산량의 10분의 1만 내게 돼 있어.
네.
그러면 이제 나라에서 이걸 받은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나눠서
여기서 나눠서 누구한테 주는 거야?
관리.
관리한테 주는 거야. 그게 관수관급제예요. 더 이상 이런 직전법과 같은 땅을 주던 제도가 어떻게 된 거야?
월급제.
사라지게 된 거예요. 알겠죠? 이게 이제 조선시대 토지제도의 변화예요.
그럼 저거 때는 그 땅을 안 주고
알겠죠? 이제 땅을 안 주고 돈을 주기 시작한 거죠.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어?
네.
자, 넘어갈게요. 방금 또 빨랐냐 말이?
네.
자, 이제 토지제도 말고 수취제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수취제도 뭐예요?
자, 수취제도는 이제 세금을 걷는 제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수식제도요.
수취. 무언가를 걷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돈을 걷을 때는 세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우리 선생님이 예전에도 한 번 얘기했었는데 조세공물역이라고 들어봤어?
네.
그치?
조세 공물 여기 있어요. 조세 같은 경우는 뭐야? 이거 땅에서 토지 받는 거였죠. 땅세 받는 거죠. 토지세. 생산량에 수확을 해서 얻는 제도. 그걸 조세라고 하는데, 자, 이때 드디어 이제 나오는 게 원래는 1결당 30두를 걷었어. 이 여기서 1결이라는 것은 토지를 세는 최소 단위야. 알겠죠? 지금의 1평 같은 개념. 알겠지? 그 다음에 30두는 너네 그거 알잖아.
네.
되, 말, 그 쌀의 무게를 재는 단위.
된,
그 한 되, 한 말, 한 섬.
네. 네. 네네네.
알지?
네.
네.
그거 중에 이제 두예요. 그러니까 생산량이 한 결당 30두씩 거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1평에 30g씩 걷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네.
알겠지? 자, 이렇게 걷었는데 이게 고정적이었단 말이야. 근데 고정돼 있었다고.
고정.
흉년이 들어도 낼 수 있고.
흉년이 늘어도 1결에 30두, 풍년이 들어도 1결에 30두. 그러니까 문제가, 형평성에 대한 문제가 있어 없어?
있죠.
있어. 그래서 세종 때 뭐가 생겨나냐면 우리 그 문제풀이 할 때 배웠었어요. 세종의 경제 해가지고 안 배웠던 부분이라고 해서 나왔던 단어. 무슨 육구 있었죠?
아, 육두분?
뭐?
염분, 전분.
연분, 전분, 그쵸? 전분 6등법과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요.
연분 9등법이 있어요. 자, 이게 또 세종대왕 때 일인데, 자, 무슨 말이냐? 전분은 토지의 비옥도를 조사하는 거예요.
연분 구등.
토지의 비옥도란 무슨 말이냐면 좋은 땅이 있고 나쁜 땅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심었는데 한 절반은 죽고 절반만 사는 땅이 있고, 한 가지를 심었는데 100가지가 나는 땅은 없죠. 그치만 되게 잘 자라는 땅이 있어요. 토지의 비옥도를 상상, 상중, 상하 뭐 이렇게 나눈 거야. 상중하로 해가지고 6등급으로 나눈 거예요. 알겠어요? 토지의 비옥도를 6등급으로 나눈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연분은 뭐냐면 풍흉을 나눈 거예요. 풍흉으로 등급을 나눈 거야. 그래서 뭐 흉년이 들 때와 풍년이 들었을 때, 그리고 좀 덜 흉년일 때, 덜 풍년일 때, 이거를 9가지로 나눈 거예요. 알겠죠? 이해돼요?
네.
자, 그래서 최소 1결당 4두에서 최대 20두로 바뀌어요. 자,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무조건 30두를 내게 됐었는데 토지가 제일 안 좋고 제일 흉년일 때 얼마를 걷는 거야? 최소가?
자두.
4두가 되는 거야. 그리고 가장 좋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46도.
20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리고 흉년마다 때에 따라 다르게 거둘 수 있으니까 백성들의 부담이 어떻게 됐을까?
줄어요.
줄어들게 됐다는 거야. 이거 누가 했다고?
세종.
이거 세종대왕의 머리로 한 거야.
똑똑한 새끼라니 뭐. 이 양반이 고민해본 거야.
똑똑하신
30도 너무 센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잘 줄여서 낼 수 있을까? 예전에는 전화도 없었고 인터넷도 없었고 문자도 없었어. 그럼 이걸 정해가지고 사람들한테 거둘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건 이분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야. 그 당시엔 이런 생각을 하지 못해. 지금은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근데 이 당시에는 그냥 저게 편한 거야. 이거 엄청 귀찮은 짓이고. 이거 하려면 한 달 동안 걸어 내려가서 애들한테 조사 다 하고 다 받아오고 가서 갖다 내고 이렇게 해야 돼. 지금 전화로 한번 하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했던 건데 세종은 귀찮음을 이겨낸 거죠.
감수해.
알겠죠? 이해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공납은 뭐예요? 공납. 공물. 이걸 또 공납이라고 하거든.
공인.
이게 뭐냐면 특산물을 내던 거예요.
네, 특산물.
특산물. 알겠지? 특산물. 자, 그 다음에 역은
군.
요역과 군역이 있죠.
아, 네.
알겠죠? 요역과 군역이 있어요. 이 군역은 16세에서 60세 이상의 이하의 정남이라고 해요. 정남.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양인들이 다 군대 가는 거예요. 조선시대 신분은 양천제였어요. 여기서 양은 뭘까?
양반.
양이.
양반이 아니라 양인이에요. 양인. 양인에서도 등급이 좀 나눠. 알겠죠? 그 다음에 천민이에요.
정남.
천민. 알겠죠? 양천제야. 그럼 여기서 군대 가는 애들은 누굴까?
천민.
천민은 안 가요.
천민.
양이.
양인.
양인들만 가는 거예요. 양인들만. 알겠죠?
어려워.
알겠지?
그게 뭐라고요?
그게 군역을 지는 애들이라고 얘네.
양천.
정남이 뭔데요?
그 정남, 요걸 얘기해요. 양인들.
아,
요 나이에 들어가는 애들, 남자들. 그러니까 16세에서 60세에 대한 애들은 언제든지 군역을 질 수 있는 거야. 져야 되는 거예요.
네,
알겠죠? 그러니까 국가에서 필요하면 군역을 져야 된다고. 알겠지?
네.
이해됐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렇게 잘, 아, 뭐야. 다음 시간에 하자. 좀 쉬었다가. 알겠지? 16세기가 몇 년도일까?
1200년. 세기 1700년.
1700년이 16세기야? 마이너스 100이야?
1500년.
그쵸, 1500년이죠.
오, 생각보다 1500년?
1500년대에 1516세기에 이 수취제도가 붕괴하기 시작을 해요.
Wait a minute.
Wait, why?
예, 문란이라고 하는데, 자, 일단 대표적으로 나타났던 게 뭐냐면, 첫 번째 방납의 폐단이야. 방납의 폐단.
박나래요?
방납.
아, 깜짝이야.
방납의 폐단이에요. 방납의 폐단. 이 방납이 뭐냐면 공납에 대한 문제 때문에 방납업자라는 사람이 생겨나는데, 이 방납업자들이 뭐냐면, 자, 공납이 뭐라 그랬어 내가?
공납.
특산물. 그럼 예를 들어서 감귤 뭐 이런 것들을 특산물로 내야 돼. 근데 일반 농민들이 쌀을 내기가 편하지 특산물 내기가 편해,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워. 특산물을 따로 구해서 시간 내고 그럼 농사를 망하고 소는 누가 키워? 그치?
네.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방납업자들이 백성들한테 이제 파는 거야.
아, 이쁘네.
좋아, 좋아. 저 동생이 제일 잘 어울리는 거야. 방납이 뭔가.
자, 조선의 방납 커넥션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조선시대. 왕이 명하기를 그날 마을에서는 1호당 인삼 5뿌리를 공물로 바치라고 하는데요. 이때 수령과 방납업자가 은밀한 뒷거래를 시작합니다.
사또. 이 올해 이 곡물은 1호당 인삼 5뿌리랍니다. 예전에 말씀하신 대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이미 얘기 끝났잖아, 우리. <laughs> 오케이. 다섯. 아. 자, 듣거라. 아, 각 호당.
네.
아, 인삼 10뿌리. 정확히 10뿌리씩 곡물로 바치도록 하라.
수령은 백성들에게 조정에서 정해준 것보다 훨씬 많은 곡물을 요구하니,
나리 인삼 10뿌리입니다. 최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보자, 보자, 어디.
아이고, 이게 인삼입니까? 이게 도라지보다도 못하네. 바람이 좀 빠진 것 같고. 영 아닌데.
특상품인데.
아니, 저놈이 저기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이런 하품을 감히 그 진상을 하다니. 어? 야, 가져가서 깍두기나 해 먹어라. 어? 자. 도저히 이런 하품을 받을 수가 없어, 나는. 왕이 드실 거야, 왕이.
점퇴. 곡물의 품질을 문제 삼아 돌려보내니 백성은 방납인을 찾아갈 수밖에.
제 인삼이 부실하다고 곡물 받을 수 없다는데 그 혹시 그 좋은 물건 좀 가지고 계시오?
아, 뭐 물론이지. 뭐 사정이 뭐 딱한 것 같으니 뭐 내 것 주도록 하세. 근데 자네 알지 않는가? 내 거는 최상품이라 좀 비싸. 쌀 50도 내야지.
왜? 아니, 인삼 10개 쌀 50도라고요? 예? 아, 시장에 사면 12면 되면 되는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 사또. 이 점태한 인삼을 대신할 그 인삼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늘 그렇지만 제 거는 최상품입니다. 받아주시지요.
어디 봅시다.
네. <laughs> 좋습니다.
잠깐만, 지난번에 류군이 가져왔던 거랑 똑같은 건데.
최상품을 받도다. 명품이로다.
감사합니다.
아, 이것이 인삼인가 산삼인가. 역시 앞으로는 모든 물건을 최태성이가 가져온 것만 받도록 하겠느니라.
물론이죠, 물론이죠.
아, 훌륭하네.
왕에게 바치고 남은 곡물은 수령과 방납인이 주거니 받거니.
자, 이게 제가 받은 겁니다.
네. 네. 네.
아, 요건 우리 사또님 거. 요거는 제 거.
아니,
<laughs> 받아드시고요.
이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사람 참 불편하게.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뒷거래로 이렇게 받는 돈을 뭐라 그러냐면 인정이라고 합니다.
뒷거래? 네.
근데 인정이 재밌게도 그 오늘날 말하는 인정하고 한자도 똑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리베이트죠. 요즘식으로 말하면 리베이트입니다.
사람 사는 정이지요. <laughs> 이것이 뿌듯하구만. 야.
방납에서 그 방자가 한자로 막을 방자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납을 내는 걸 막는 한자로 풀어보면 그런 의미거든요.
막는다.
예, 근데 어쩌 이 방납의 방납업자들이 얼마나 폭리를 취했던지 임진왜란 전후에는요, 곡물로 내야 되는 그 생선 한 마리 가격, 그 가격이 쌀 12.
어우.
예, 이 정도는 했다고 합니다.
네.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네.
곡물이라는 게 구하기 어렵고 운반하기 어려운 게 대부분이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네. 뭐 아주 다양하죠. 일단 아까 이제 기본적으로 그 지역의 특산물이라고 그랬는데, 뭐 제철 채소, 과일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해삼, 전복, 상어, 문어, 뭐 이런, 예, 아주 그냥 진귀한 그 해산물들 있잖아요.
네. 상어까지 지금도 귀한 것들을. 네.
그뿐만 아니라 또 담비라든지 표범이라든지 사슴 가죽, 산짐승 가죽들, 그리고 뭐 종이, 그릇, 휴지와 같은 뭐 가내 수공업, 아주 그냥 국가에서 필요로 한 그런 것들이 아주 다양하게 곡물에 들어가는 거죠.
이 지역의 현실을 제대로 모르고 이 곡물을 부과하는 경우도 많아요. 예를 들어가 요즘에 우리가 한 7, 80년대까지 명태가 되게 잘 잡혔잖아요.
네.
명태를 부과를 했는데 지금 명태 전부 다 러시아로 가버려가지고 없어요.
지금은 그렇죠.
그런데 그 명태 자꾸 이거 바치라 잃어버리면 상당히 이제 힘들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그 뭐 좀 현실이 맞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답답한 백성들은 결국 중간상인, 방납업자, 최태성 선생 같은 사람을 찾게 된다라는 거죠.
방납업자.
이 방납의 폐단이 벌어진 거야. 공납 문제에서. 알겠어요? 그 다음에 군역에서도 문제가 벌어져요. 군역제도. 자, 군역제도에서 문제가 벌어지는데 첫 번째 뭐냐면 대립제예요. 대립. 대립제. 대립제는 뭐냐면, 자, 군대를 가야 되는데 못 가잖아. 일해야 되고, 그쵸? 내가 지금 당장 농사 지어야 되는데 군역을 못 간단 말이야. 군역을 못 지니까 대신 돈을 받고 군역을 나가는 사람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5명의 군역을 지어줘.
그래서 자기 혼자 군생활 막 10년 하고 막 이러는 거야. 돈 받고 군대를 가는 사람. 대립제가 생겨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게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은 얘 한 명이 5명의 역할을 해. 그럼 실제로 5명이 등록을 했지만 온 사람은 몇 명이야? 한 명이야. 이건 무슨 일이 벌어져? 군대의 인원수가
인원이 적어져요.
줄어.
줄어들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반군수포제라는 게 생겨요. 반군수포제. 이게 뭐냐면, 자, 군대에 나야 돼야 가는데 그냥 돈 내고 안 간 척하는 거야. 돈을 내고 간 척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돈을 냈어.
뒷돈 준 거예요?
아니 이제 돈, 그치. 돈을 냈어. 그러고 나서 나 갔어. 이렇게 허위 이름을 넣은 거야. 그러면 모았어. 실제로 싸워야 돼. 근데 대립하는 애들은 반군수포 낸 애들이 있어가지고 실제로는 싸우러 가서 5,000명을 데려가야 되는데 500명밖에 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야. 싸울 군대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실제로 임진왜란 당시에 그 이제 적혀져 있는 문서에는 뭐 4만 뭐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싸운 군사는 4천도 안 된다 뭐 이런 문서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너무 심해진 거야. 이게 너무 심해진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돈이 돈 받았잖아. 근데 나라가 받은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라는 나라대로 군대에 돈 들어가고 애들은 안 채워지고 이런 문제점들이 생겨나게 된 거예요. 그러다 임진왜란 터지면서 어떻게 된 거야? 조선이 탈탈 털린 거야.
망해요.
탈탈 털린 거야. 그러면서 임진왜란이 끝났네? 끝나고 나서 다시 이걸 그대로 해보려고 하니까 무슨 문제가 있을까?
경제.
나라가 완전 망했어요. 전 국토의 3분의 2가 불타버렸어. 그러니까 생산량이 조선시대, 그러니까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2배 이상 줄어요. 세종 때 이때 이만큼 찍었던 생산량이 이렇게 된 거야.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그럼 무슨 일이 생길까? 아무리 이걸로 해도 세금을 낼 수 있어 없어? 세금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없고, 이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없어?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없고, 이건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씩 고쳐가기 시작을 해요. 자, 어떻게 고쳐가냐?